아, 아, 아.
성산읍에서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성산뉴스의 성산희 기자입니다. 지난 시월 칠일 탐라문화제가 개최되었는데요. 성산읍에서도 탐라문화제에 참여를 했습니다. 탐라문화제를 위한 퍼레이드를 준비하셨는데요. 같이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비가 내리는데도 신나는 기분으로 어린아이들부터 동네 어르신들까지 남녀노소 즐거운 마음으로 퍼레이드 준비를 하였습니다. 관덕정을 시작으로 산진물공원까지 퍼레이드 행렬이 이어갔고 중간 지점에서 퍼레이드 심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준비해온 퍼레이드를 힘차게 보여주고 안전하게 탐라문화제를 마무리하였습니다.